네, 반갑습니다. 위너스티비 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이고요. 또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볼 겁니다. 일단 오늘 지수도 좀 과격했어요. 상당히 좀 심장, 아니, 시장 투심이 계속해서 좀 불안감을 느끼고 좀 극도의 긴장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그 마감 수치는 어, 코스피 영 점 육일, 코스닥은 영 점 팔사 마이너스 수치. 근데 오늘 분봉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움직임이 네, 과격했다. 또 네, 초반에 미친 듯이 꼬라 박아버립니다. 거의 이 퍼센트대까지 좀 떨어졌던 것 같은데, 네, 그러고 또 이렇게 쭉 V자로 이렇게 좀 시간은 조금 드리긴 했지만 회복하면서 또 다 거의 다 회복을 했어요. 시가 인근까지. 예, 근데 다시 조금 추가적인 하락을 하면서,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 총 수치가 코스피는 오늘 이 점 오 퍼센트까지, 그리고 코스닥은 네, 이 점 칠팔 퍼센트까지 좀 큰 수치로 네, 하락 포인트가 좀 있기는 했었어요. 회복을 어느 정도 하면서 마감을 한 건 참 다행이기는 한데요. 글쎄요, 이게 지금 이따위 움직임이 상당히 시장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는 없습니다. 예, 부정적인 영향이 될 수밖에는 없고, 뭐 어찌됐든 간에 지금 거쳐야 되는 과정이기는 해요. 제가 늘 말씀을 드렸어요. 어, 지금 우량주 쪽에 수급이 쏠리고 가는 애들만 가면서 지수를 당긴 부분은 있지만, 어찌됐든 단기적으로 지수가 많이 올라서 어, 그 조정의 구간이라든지 이런 게 올 거고, 어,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던 만큼 그 큰 폭, 폭이 좀 클 수가 있다. 시장이 좀 패닉을 가져올 수는 있다. 근데 무조건 와야 되고 거쳐가야 되는 과정이라는 거는 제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좀 감내를 하고, 우리 시장이 좀 이어온 특성이 있으니까 감내를 하고, 어, 차후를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너무 멘탈 안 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네, 로봇, 그리고 이제 한일령 쪽, 네, 요런 식으로 어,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이제 한일령 관련해서는 이제 그, 어, 여행, 어, 여행이랑 오늘 또 막판에 수산, 네, 중국이 또, 어, 일본 수산물 수입 금지를 하면서 또 수산 쪽이 막판에 좀 주름을 잡아줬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뭐 특이한 움직임은 없었고 뭐 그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이랑 한일령 뭐 이렇게만 좀 정리를 하면은 될 것 같고, 어, 네, 그렇습니다. 오늘 그리고 또 전달드린 내용은 없다 보니까 바로 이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한일령입니다. 이거에 대한 연속성이 제가 분명히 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지금 기사를 읽어보면 일본행 자제에 한국이 떴다. 중국 여행 수요 급선회 제주가 가장 먼저 출렁인다. 뭐 일, 아, 중국인들이 이제 한국을 놀러 오면은 제주도에 미친 듯이 가죠. 제주도가 지금은 중국 땅인지 한국 땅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어, 중국 간판 그리고 이제 중국어, 네, 막 난무를 합니다.
지금 그러한 상황이고, 일단 이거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일본 여행에 이제 그 제재를 가한다. 중국 측에서 일본 여행 가지 마라. 어, 그 취소해라. 그거 항공 뭐 취소에 대한 수수료는 다 물러주겠다. 미치듯이 취소가 나옵니다. 공산국가라고 말씀드렸죠. 어, 정부 측에서 그렇게 하는데, 그죠? 음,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그 수요, 그 여행을 이미 가려고 하다가 취소를 한 거잖아요. 어차피 비용은 다 물러, 물러주겠대, 국가에서. 그러면 일본, 중국에서 일본까지 뭐 가깝잖아요. 되도록 가까운 곳으로 여행 가려고 이렇게 짰을 텐데, 그러면은 일본을 취소하게 되면서 어디로 갈 것이냐? 우리나라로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한한령 해제, 그 다음에 이제 무비자 입국, 뭐 요런 부분들도 겹쳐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중국인들이 상당히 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clears throat> 한국 여행이 향수에 막 빠져가지고 막 울고 막 그러는 여행객들도 있어, 중국 여행객들도 있었죠. 어, 그래서 아 이렇게 된 거 그냥 한국이나 또 가자, 아니면은 어 이렇게 된 거 한국을 가보자, 뭐 요렇게 또 우리나라가 역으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면서 여행을 좀 가-, 여행 쪽 관련주들 강조를 좀 많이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그 방송을 이렇게 찍고 다음 날에는 미미했어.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어, 강하게 좀 움직여진 부분은 있습니다. 예, 지금 밑에 보면은 또 오늘 오후에 나온 부분 수산 쪽, 일본 해산물 수출 삼분의 일이 중국으로 가는데 중국 수산물 수입 금지로 압박 수위를 높인다. 즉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일본 이제 한일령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다. 본격적으로 압박을 한다. 뭐 요런 내용이에요. 지금 큰 틀로 보면은. 그래서 이제 요게 지금 단순히 지금 끝나는 뉘앙스로 가고 있진 않아, 당장에는. 그렇기 때문에 연속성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어, 그거 안에서 또 볼 거는 이제 수산이 늘었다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여행이 잘 움직였고요. 오늘 수산, 네, 하루 또 강하게 움직이면서 저기 뭐야, 한성기업, 네, 한성기업이 상한가를 마감하면서 이렇게 음, 수산 축포를 알렸습니다. 시외도 뭐 깨거나 그런 거 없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연속적으로 보는데, 일단은 이제 안 움직인 쪽을 생각을 해보면 항공 쪽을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공을 좀 추가로 넣어놨습니다. 항공, 제주항공 하나 넣어놨는데, 이거는 좀 개별적으로 이제 그 어제 말씀드리지 않았나? 기억이 잘 안 나요. 왔다 갔다 합니다, 요새 제가. <laughs> 죄송한데, 아, 죄송합니다. 일단 그 제주항공 같은 경우가 어, 작년에 이제 중국 노선에 대한 수익 전체를 시월 한 달 만에 넘어섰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뭐 노선편도 늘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래서 좀 항공 쪽으로 또 수급이 쏠리면서 순환을 좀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행 쪽, 그러니까 이제 한일령 관련해서 중국인들의 여행, 네, 요거 관련해서는 요렇게, 그리고 화장품까지 요렇게까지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근데 메인은 요 두 개 놓고, 그 다음에 순환은 요 항공이 좀 한번 받을 수가 있다. 제주항공뿐만 아니라 뭐 저가항공 쪽을 좀 보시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주항공을 보는 게 맞지 않나, 뭐 좀 아, 불미스러운 되게 좀 사고가 있기는 했었지만 일단 지금 본다고 한다면은 이쪽으로 좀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오랜만이에요.
우크라 재건입니다. 어, 미국, 러시아 비밀리에 새 우크라전 종전안 비밀 논의를 한다. 미 육군 장관 우크라의 급파, 뭐 이런 내용인데, 이 비밀리에 어떤 종전안을 논의를 할 것인가, 그래서 이게 어떻게 좀 작용을 할 것이고 우크라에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가 있는가, 양국 간의 내용이 좀 조율이 가능할 것인가, 뭐 요거에 대한 부분이 이제 항상 쟁점이고 문제기는 해요. 계속해서 이제 미국과 러시아, 음, 미국이 나서면서 종전해라, 휴전해라, 뭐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 뭐가 되다가 안 되고 되다가 안 되고 계속 그랬거든요, 지금. 음, 어쨌든 종전은 해야 돼, 휴전을 하든 해야 되는데 계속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어떤 내성이라고 할까요? 음, 또 불신이라고 할까요? 이런 게 시장에 있습니다, 지금은. 어, 근데 어찌됐든 종전 휴전이 돼야 돼. 음, 그리고 오랜만에 또 이런 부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우크라 재건 관련주들 한번 또 쳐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에스와이스틸텍, 대동기어, 대동 티와이엠인데요. 어, 차트 자체는 티와이엠이 참 괜찮아요. 보시면 지금 재건 관련주들이 차트 다 깨졌거든요. 근데 티와이엠 같은 경우는 보면은 자, 점진적인 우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점진적인 우상향이 되고 있고 정배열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조금 메인으로 보시면서 나머지 뭐 이제 대모나 현대해본다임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엄청 많죠. 예, 뭐 희림도 있고 뭐 엄청나게 많은데 일단은 요렇게만 좀 추리자고요. 음, 그렇고 다음으로는 이제 두 개 한 번에 넣겠습니다. 철강이랑 태양광인데 오늘은 그래도 느낌이 좀 내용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평소보다는. 자, 철강입니다. 철강업계 돌파구 K-스틸법 법안소위 통과했다. 이달 중 국회 통과를 기대를 한다. 그 이거 자, 철, 이, 기사를 좀 볼까요? 조금만 읽으면 되니까. 자, 이 K-스틸법 어찌됐든 간에 철강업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어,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및 녹색 철강기술 전환을 위한 특별법, 이 국회, 즉 K-스틸법이죠. 국회 통과를 위한 첫발을 내디뎠다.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기업벤처위원회, 어, 이게 이제 어, 산자 뭐 하여튼 뭐 하든 산자위 여기 나와 있네요. 어, 법안심사소위원회 법안소위가 십구일 법안심의를 마무리 지으면서다. 뭐 요런 내용. 어, 뭐 여튼 뭐 이게 제 기사를 한번 바꿨는데 내용 자체는 어 일단은 철강업계의 이제 발전과 진흥을 위한 조금 부진한 이 철강업계에 이제 또 온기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긍정적인 또 영향의 이슈가 될 수가 있겠죠. 관련주들이 근데 철강 쪽이 사실 움직이면은 이게 항상 안 좋은 내용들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대부분.
이 미중 관세라든지 미국 전쟁 관세 뭐 이 뭐 철강 뭐 이 문제들 또는 이제 정치 테마로 참 많이 엮였어요, 이 철강 쪽이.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일단은 대왕, 대왕고래, 네, 대왕고래는 뭐 안 좋다 할 수는 없지만 뭐 일단은 뭐 대왕고래의 때가 조금 묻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철강 쪽에 항상 움직일 때 약간 희토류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움직이는 게 음, 희토류스럽게 <laughs> 움직였어요. 쏠 때 이제 빡 하고 이제 끼를 부려. 빠질 때는 미친놈처럼 빠져버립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시장이 기억을 합니다. 음. 어, 근데 일단은 뭐 좀 다르게 볼 거는, 어, 블랙 테마의 색깔은 있지만 내용은 블랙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화이트입니다. 그죠? 어, 긍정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다르게 움직여, 움직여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시장의 선택이 또 중요하기는 하겠죠. 어, 일단은 그래서 관련주들은 이렇게만 추리는데요. 어, 철강 쪽도 뭐 워낙에 한번 움직일 때 진짜 거래, 거래, 거래량 요만큼으로 막 이십 퍼센트씩 올리고 막 이런 애들도 엄청 많아요. 이게 엄청 다수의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요 정도만 넣어둡니다. 요 정도만 넣어두고, 그 다음으로는 태양광. 이 신재생 에너지 자체가 어찌됐든 인류의 평생의 과제라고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에너지 효율 자체가 원자력을 이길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태양광이든 뭐 풍력이든 여러 가지 신재생 에너지, 친환경 에너지, 뭐 원자력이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가 되긴 했지만 정말 안전한 친환경 에너지들, 뭐 요것들은 계속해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할 수밖에 없다. 어, 평생의 과제이다. 네, 그래서 보면 일단은 지금 중국 태양광 수입을 줄이고, 어, 정부 업계 공동으로 국산화를 시동을 한다. 어, 우리 자체적으로 태양광, 태양력에 대한 이런 기술력을 키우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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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어. 지금 우리 또 우리 국가 차원 그리고 대기업 차원에서 유에이이, 네, 이쪽에 좀 협력에 대한 부분에서도 에너지에 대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또 담겨 있는 부분이 좀 확, 확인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바탕이 되는 부분들이나 이제 추후적으로 봤을 때 조금, 네, 모멘텀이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근데 물론 이거를 지금 그래, 그래서 이거를 계속 사고 평생 이렇게 막 우상, 우상향이 당장에 이렇게 쭉쭉쭉 될 거니까 들고 가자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어, 이런 내용은 아니고 당장에는 일단 이런 내용이 또 나와줬으니까, 어, 당장에 태양광을 한번 디다볼 만한 내용이 나왔으니까 시기상조긴 합니다. 아직 뭐 이제, 응? 예, 하여튼 나왔으니까는 한번 디다보자 뭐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이거 뭐 쭉쭉쭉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지금은 뭐 어떠한 이슈가 나와도 뭐 에너지 쪽으로 따진다면 원전이 일 등입니다. 특히나 에스엠알. 네, 일단은 오랜만에 나와줬다. 네, 요런 의지가 보인다. 그래서 이제 태양광 관련주들 전통적인 아이들 에스디엔과 OCI 그리고 뒤늦게, 어, 끼를 부렸던 태양광으로 좀 끼, 끼를 부렸고 풍력, 풍력에도 해당이 되고 좀 그렇기는 하는데 에스케이이터넥스와 대명에너지까지, 네, 요렇게 추리도록 합니다. 오늘 좀 많이 길었네요. 자, 일 순위는 일단은 지금 한일령 쪽을 넣습니다. 한일령을 넣고요.
그리고 이 순위, 네, 이 순위는 우크라 재건 들어가고요. 그리고 태양광 일단 들어갈 거예요. 철강 쪽이 아무리 저게 지금 블랙 이슈로 느-, 엮인 거는 아니라고 해도 종목들 자체가 차트도 개떡이고 움직였던 그런 모양새들이 좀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어, 일 순위 한일령, 어, 그, 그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산과 여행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수산과 여행. 그 다음에 좀 순환될 수 있는 건 항공 쪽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 순위 우크라 재건 태양광, 그리고 삼 순위는 철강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안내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또 타파티비, 어, 많이 또 이용, 이용해 주시고 멤버십도, 어, 많이들 좀 활용해 주시고 계신데, 어, 저희 위너스 타파티비 멤버십 한 달 삼십육만 원짜리가 있습니다. 요거 결제하시고 공일공 이삼육공 구오사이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닉네임이랑 멤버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어, 실질적으로 이제 종목을 선정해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매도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는 종가방과 단타방, 네, 요 두 방 한 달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당연하겠지만 이 삼십육만 원에 대한 가치보다는, 어, 투자금에 따라 다르겠지만 몇십 배, 몇백 배, 네, 효율을 직접적인 수익금으로 낼 수 있으니까는요. 어, 많이 많이, 어, 활용하셔서, 어, 연락 주시고요. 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팀장이었습니다.